Make it, make it, make it back, make it back, make it back, make it, make it, make it, make it back, make it back, make it back. 안녕하세요. 미키박 쌤입니다. 오늘은 영어 필수 중급 어휘 연습 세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중급이기 때문에 제가 이제 뭐 아주 상세하게 말씀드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발음을 제대로 하고 강세를 제대로 신경 써서 하시는 것은 너무 잘 아실 겁니다. 자, 이미 여러분들이 이제 그 기초 어휘 연습, 필수 기초 어휘 연습할 때 상당히 많은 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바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가 조금 올라갔어요. 올라간 만큼 그래도 여러분이 중요한 단어들이거든요. 잘 익혀두셔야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와 함께 아주 힘차게 앞으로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갈게요. 자, 먼저 역시 정확하게 발음합니다. Tradition, tradition. 아하, 이게 tradition이 아니고요. 이게 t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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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Tradition, tradition, 그쵸? 자, 그래서 tion으로 끝났으니까 바로 앞에 있는 모음의 강세가 갑니다. 그죠? 그래서 tradition, 그죠? 전통, tradition, 전통 이렇게 다섯 번 갑니다. 시작! Tradition, 전통, tradition, 전통, tradition, 전통, tradition, 전통, tradition, 전통, 그죠? 여러분, traditional, 아, 그죠? traditional, 그죠? 아하, 전통적인이라는 형용사가 자, 다시요, traditional 이렇게 되겠죠? 이거는 전통적인이라는 형용사 됐죠? 자, 그래서 아래에 있는 것까지 자 되었습니다. 그죠? traditional, 전통적인 됐죠? 그 다음 세 번째 걸로 갑니다. 조사하다 가겠습니다. 자, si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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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Survey, 그죠? 앞에 sir에 힘을 주겠습니다. Survey, 그죠? V는 입술을 살짝 깨물고요. 다시요. Survey, 조사하다 이렇게요. 자, 갑니다. 자, 다섯 번 시작. Survey, 조사하다. Survey, 조사하다. Survey, 조사하다. Survey, 조사하다. Survey, 조사하다. 이렇게요. 자, 그 다음이요. Enable, 그죠? Enable, 그죠? Enable 이렇게 되죠. 자, na에 힘이 들어갑니다. Enable, 뭐뭇을 가능케 하다. 근데 이제 enable 이라는 단어가 어떻게 쓰이냐 하면 말이죠. 다시요. Enable, 그 다음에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그 다음에 to 부정사 이렇게 쓰이거든요. 그래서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가능하게 하다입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집중하는 걸 가능하게 한다. 그러면 enable me to concentrate 이런 식으로 써야 되겠습니다. 아하. 그래서 enable 목적어 to 해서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가능케 하다 이렇게 돼요. 알겠죠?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니까요. 여러분 먼저 기초적인 부분부터 정리해 가겠습니다. 자, 네에 힘주세요. Enable 무엇을 가능케 하다. 이렇게 다섯 번 시작. Enable 무엇을 가능케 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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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가능케 하다. 어떻게? Enable 목적어 to. 다시 enable 목적어 to 한 번 더. Enable 목적어 to 무슨 뜻? 목적어가 뭐뭐 하는 것을 가능해 하다. 됐죠? 이렇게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약이죠. Reservation. 아, reservation. 그죠? V에 힘을 주는데 여러분들 자 역시 아랫입술을 살짝 깨물어 봅니다. Reservation. 그죠? 또 마찬가지로 자, 첫 글자가 R로 시작됐으니까 으부터 시작하시면 정말 정확하게 발음 들어갑니다. Reservation. 예약. 이렇게요. 갑니다. 자, 그럼 자, 다섯 번 시작. Reservation. 예약. Reservation. 예약. Reservation. 예약. Reservation. 예약. Reservation. 예약. 그죠? 됐죠? 그래서 여러분 예약하다 할 경우는 make a reservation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러면 예약하다가 돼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정치입니다. Politics. 그죠? 팔에 힘주세요. 팔, 팔, 팔. 그죠? 오른팔, 왼팔. 다시요. Politics. 그죠? Politics. 자, 그죠? 정치입니다. 그죠? 자, 정치도 되고요. 그 다음에 자, 정치학이라는 학문도 있죠. 그죠? 역시 가능합니다. Politics, 정치 그렇게 갑니다. 자, 팔에 힘주면서 입술을 완전히 붙이셔야 됩니다. P, P. 그렇죠? No, P 나와 얼. 자, 그죠? 그러니까 P, 그죠? 갑니다. Politics, 정치. 다섯 번 시작. Politics, 정치, politics, 정치, politics, 정치, politics, 정치, politics, 정치. 그죠? 그 다음 보겠습니다. 자, essence. 그죠? 에센스가 아니고요. Essence.
그죠? Essence. 자, A에 힘 주겠습니다. Essence. 본질. 그죠? 본질이나 기초 등을 얘기를 하죠. 어? 에센스를 먼저 발라야지. 어이? 아, 네. 자, 이제 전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일단 여러분, 자, 여기서 이제 뭘 이제 뭐 먼저 바르거나 아주 기초적이고 핵심적이고 중요한 부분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그 의미가 통할 거라고 믿습니다. 자, 그럼 볼게요. Essence, 본질. 이렇게 다섯 번 갑니다. 시작. Essence, 본질, essence, 본질, essence, 본질, essence, 본질, essence, 본질. 됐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위원회라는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자, committee, 그죠? 자, committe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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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아, 미의 강세가 가거든요. committee, 그죠? committee, 그죠? committee 하지 마시고요. committee, 위원회, 이렇게 됩니다. 자, 다섯 번 갈게요. committee, 위원회, 시작. committee, 위원회, committee, 위원회, committee, 위원회, committee, 위원회, committee, 위원회 되겠죠? 다음 보겠습니다. 칭찬하다입니다. P로 시작하죠. 그러니까 입술을 붙여 프, 프, P가 나와 P, P, 그죠? Praise, 그죠? Praise, praise, 그죠? 칭찬하다입니다. 그쵸? Praise, 칭찬하다. 다섯 번 갈까요? 시작! Praise, 칭찬하다, praise, 칭찬하다, praise, 칭찬하다, praise, 칭찬하다, praise, 칭찬하다. 됐죠? 자, 건물, 구조입니다. Structure, 그죠? Structure, 그죠? Structure, 그죠? St입니다. Struct. 그 다음에 ture, 그죠? Structure. 됐죠? 자, rock에 힘주세요. Structure, 건물. 자, 갑니다. 자, structure, 건물. 다섯 번 시작. Structure, 건물, structure, 건물, structure, 건물, structure, 건물, structure, 건물. 이렇게 했죠. 창백한입니다. 자, 프, 프, 또 입술 붙여. 프, 프, 또 입술 붙여. Pale, pale, pale. 그죠? Pale, pale. 그죠? Pale로 들리죠? Pale. 창백한. 야, 너 창백해 보여. 어떻게 할까요? 그렇죠? You look pale. 이렇게 되겠죠? 됐죠? 자, 그럼 갑니다. 자, pale. 창백한. 다섯 번 시작. Pale. 창백한, pale. 창백한, pale. 창백한, pale. 창백한, pale. 창백한. 너 창백해 보여. 어떻게? You look pale. 한 번 더. You look pale. 한 번만 더. You look pale. 됐죠? 항의하다입니다. 자, 그럼 항의하다를 한번 볼까요?
먼저 protest, 그죠? 자, 태에 힘줍니다. 자, prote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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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항의하다 이렇게요. 이게 여러분 이 단어가 항의라는 뜻도 있거든요. 근데 항의하게 되면 명사죠. 명사는 보통 앞에 힘줘서 protest 하게 되면 항의. 그 다음에 동사는 뒤에 강세가 가서요. 그래서 protest, 항의하다 이렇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그런 단어들이 너무나도 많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항의하다로 나왔으니까 자, test에 힘줘서 발음하겠습니다. protest, 항의하다 이렇게 다섯 번이요. 시작. protest, 항의하다, protest, 항의하다, protest, 항의하다, protest, 항의하다, protest, 항의하다, 항의 어떻게? protest, 다시 protest, 항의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지원하다, 지지하다. 아유, 알지. 야, 나 좀 support 해봐, support. 아, 그게 아니고요. support. 그죠? 그냥 이게 서보다는 스 쪽에 더 가까워요. support. 그죠? 이게 포도 아니고요. 포 쪽에 가깝고요. port 이렇게 됩니다. support. 지원하다. 이렇게 할게요. support. 지원하다. 이렇게요. 자, 다섯 번 가겠습니다. 시작. support. 지원하다. support. 지원하다. support. 지원하다. support. 지원하다. support. 지원하다. 그죠? 발음이 많이 다르네요. 그죠? 자, 그 다음 고려하다입니다. 자, consider 아니요. consider. 그죠? C에 힘 주시고요. 여기도 이게 러가 돼요. 러. 그래서 consider. 그죠? 아, consider. 고려하다. 이렇게요. 자, 갑니다. 자, 다섯 번 시작. consider. 고려하다. consider. 고려하다. consider. 고려하다. consider. 고려하다. consider. 고려하다. 그 다음에 제거하다 가겠습니다. R로 시작하네요. 상태에서 시작합니다. Remove. 그죠? 무에 힘주세요. Remove. 그죠? 이렇게요. V 할 때도 입술을 살짝 깨물어 주셔야 됩니다. 다시요. Remove. 제거하다. 이렇게요. 다섯 번 갑니다. 시작. Remove. 제거하다. Remove. 제거하다. Remove. 제거하다. Remove. 제거하다. Remove. 제거하다. 됐죠? 실망시키다입니다. 실망시키다는 disappoint. 그죠? 자, disappoint. 그죠? 자, point. 여기에 힘을 주세요. Disappoint. 그죠? Disappoint. 그죠? 어허. Disappoint. 그죠?
point보다는 for가 더 가깝습니다. Disappoint. 그죠? 아, 그래서 disappoint. 그죠? Disappoint. 그죠? Disappoint. 실망시키다. 자, 다섯 번 가겠습니다. 시작. Disappoint. 실망시키다. Disappoint. 실망시키다. Disappoint. 실망시키다. Disappoint. 실망시키다. Disappoint. 실망시키다. 그러면 야, 날 실망시키지 마. Don't disappoint me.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자, 이게 지금 실망시키다가 disappoint 말고요. 자, let 그 다음에 자, somebody 그 다음에 자, down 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아하, 그래서 자, 나를 실망시킨다 let me down. 당신을 실망시킨다 let you down. 이런 표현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야, 날 실망시키지 마라. 그러면은 don't disappoint me 이렇게 쓰셔도 되겠지만 don't let me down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이네요. 자, 껍질입니다. Shell. 껍질. 이게 shell 하지 마시고요. Shell. 그죠? Shell. 이렇게 하고 말죠. Shell. 껍질. 자, 다섯 번 시작. Shell. 껍질. Shell. 껍질. Shell. 껍질. Shell. 껍질. Shell. 껍질. 조개 껍질 역시 shell. 그죠? 뭐 껍데기 이런 것들 전부 다 shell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요소 요인입니다. F니까 살짝 아랫입술을 깨문 상태에서 factor. 그죠? fact. 여기 앞에 힘 주세요. fact. 그 다음에 터보다는 떠가 더 가깝습니다. factor. 그렇게 factor. 그죠? 요소. 그죠? factor. 요소 갑니다. 다섯 번 시작. Factor. 요소. Factor. 요소. Factor. 요소. Factor. 요소. Factor. 요소. 그 완성하다입니다. 완성하다는 complete. 그죠? 아, 그러니까 리에 힘 주세요. 이게 complete가 아니고요. complete도 아니고요. 컴, 컴, 컴. 그죠? 에, 큼지막하네. 컴, complete. 그죠? Complete, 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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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 그죠? 에, complete. 완성하다. 아, 발음 어렵네요. 자, 갑니다. 시작. Complete. 완성하다. Complete. 완성하다. Complete. 완성하다. Complete. 완성하다. Complete. 완성하다. 되죠? 인식하다입니다. R로 시작하니까 으 상태에서 갑니다. Rec. 여기다 힘주세요. Rec. 이렇게. Recognize. 그죠? 여기다 힘주세요. Recognize.
Nice, recognize, 그죠? Recognize 이렇게 됐죠. Recognize 인식하다. 다섯 번이에요. 시작. Recognize 인식하다. Recognize 인식하다. Recognize 인식하다. Recognize 인식하다. Recognize 인식하다. 이렇게 됩니다. 와, 발음 신경 써서 하려니까 진짜 힘들죠. 예, 진행하는 저도 아주 정확하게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야 되니까 어우, 막 뭉칩니다. 얼굴이 뭉쳐요. 자, 그렇습니다. 그렇게 사실 쉽지 않은 과정인데요. 그래도 자, 저의 이러한 노력들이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정확하게 발음을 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러한 것이 확실하다고 자, 믿고요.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 앞으로도 계속 드리도록 열심히 업로드하겠습니다. 그럼 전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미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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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미키 박쌤이었습니다.